안녕하세요. 싸랑나비입니다. 10월 5일 1분 경제 시작합니다. 아시아나 항공이 국제선 초과 수화물에 대해 요금을 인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노선마다 차이가 있지만 대략 4만 원가량이 인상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항공사들은 물가와 인건비 상승의 이유로 어쩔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코로나가 끝난 뒤 여행객을 끌어모으기 위해 항공사 간의 경쟁이 심화되면서 생긴 손실을 수화물 등 서비스로 메꾸려는 것이라는 설명이네요. 기름값이 10주 연속 하락세입니다. 현재 휘발유는 리터당 1,587원, 경유는 1,420원이라고 하는데요. 중동 지역의 분쟁이 심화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하락세를 유지하고 있다며 2에서 3주가량 후반영되는 국내 기름 가격의 특성상 앞으로 2주가량은 더 떨어질 것이란 전망입니다. 소방 공무원들의 급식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사진만 봐도 반찬 가짓수와 양이 턱없이 부족해 보이는데요. 대구의 한 소방서의 급식 단가의 가격은 3,000원 정도로 실제로 서울의 공립고등학교 무상급식의 단가가 5,300원인 것을 감안하면 금액적으로 열악한 상황입니다. 일부에서는 교도소의 급식보다도 못한 수준이라는 부정적인 의견과 함께 지자체 급식체계의 전수조사 필요성에 대한 의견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